취직이 안 된다거나 합격이 잘 안 되는 거, 수능을 봤는데 떨어지고 공인중개사 시험을 봤는데 또 떨어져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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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럴 때 할 수 있는 비방들 뭐가 있어요?
있습니다. <laughs>
또 뭘 꺼내요?
여기요? 여기 내가 말씀드렸잖아. 보물창고라고. <laughs> 요 요술창고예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노란 종이에다가, 노란 종이 없으면 하얀 종이에도 괜찮습니다. 여기 노란 종이에다가 경신생 3월 1일 뭐 이렇게 홍길동하고 왕자를 쓰세요. 왕자를 쓰셔서 이거를 이렇게 보시면 왕자를 쓰셔서 요거를 이렇게 접으세요. 한 장을, 한 장, 한 세 장을 다 이렇게 접으세요. 접어서 내 신발 깔창 밑에 갖고 넣고 다니시고, 하나는 여기 이렇게 또 접으셔서 하나는 내 속옷에다가 또 넣어 놓으세요. 속옷에다가 놓으시고, 하나는 어디다 놓으시냐? 내 잠자는 데. 잠자는 데다가 이렇게 또 넣어 놓으세요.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 합격 못 하시는 분들도 합격합니다. 합격하니 요거를 세 개를 이렇게 쓰셔서 내 신발, 속옷, 베개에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당겨보세요. 그러면 분명히 합격됩니다. 그거 한번 이런 방법도 해보세요. 해보시고 여기다 왕자 쓰시고요. 그러면 합격하니 그걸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